유튜브 영상 재생 속도를 아주 간편하게 조절하는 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벌타요. 그래서 정답은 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다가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15번 정지된 공에 대한 규칙 중 2벌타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럴 경우에는 아주 간편하게 빈 여백에다 이렇게 터치를 합니다.
가. 홀 등에 파묻힌 공을 움직여서 자신의 공에 접근할 경우 공이 정지되면 2벌타 됩니다.
터치를 해가 있으면은 2배속으로 영상이 돌아갑니다.
나. 공에 접근하다가 무의식적으로 공을 밟은 경우, 고의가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공을 밟으면 벌타가 없습니다. 다. 공에 접근하여 고의로 공을 움직여서 튀어나온 경우, 고의로 공을 움직이는 2벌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은 다시 원위치. 터치를 하고 있으면은 2배속, 놓으면은
가. 잔디나 모래 등을 클럽 헤드로 공을 치기 쉽게 수정한 경우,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원위치입니다.
16번 파크 골프는 양호한 매너 행위가 요구된다.
자, 영상을 가로로 옆으로 뉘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가.
영상을 가로로 뉘우는 방법은 여기 터치를 한번 하고요.
그린 위에서 동반자의 퍼팅 라인을 밟지 않도록 동반자의 뒤쪽으로 이동한다.
밑에 여기 이렇게
예, 좋은 행위고요.
여기 사각형을 누르는
나. 커빙이 되면 자신의 타수를 동반자에게 자연스레 알려준다.
이런 방법도 있겠습니다만은 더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 동반자 모두 홀 아웃하면 그린 위에서 각자의 타수를 확인하여 기록한 다음 이동하면서 다음 조에게 오케이 수신호를 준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어요. 위로 터치를 해서 위로 이렇게 스크롤 올립니다.
타수를 확인하고 기록하는 것은 홀 아웃하여 다음 홀에 가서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올리면은 가로로 자동적으로 뉘어집니다.
가. 17번 파3홀에서 티 위에 올려놓지 않고 티샷을 하였는데
터치를 해서 아래로 내리면은 이렇게 원위치 세로로, 터치를 해서 올리면은 가로로.
티 위에 올려놓지 않은 것 2벌타, 티샷 1타, OB 처치 타, 다음 샷 1타.
자, 가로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빨리 보고 싶다고 생각이 들면은 이렇게 터치를 합니다. 터치를 또 터치를 해가 있으면은 2배속입니다.
그래서 총 6타입니다. 정답은 가가 되겠습니다. 18번 파4홀에서 티샷을 하였는데 살짝 맞아 티에서 떨어져 계속하여 제2타째를 쳤으나 오비 라인을 벗어나서 홀속으로 들어가서 이후 공을 찾지 못해 분실구 처리하여 처치한 다음에 정답은 가.
놓으면은 원위치. 자, 그리고 이 영상을 문제를 조금 더 보고 싶어서 정지를 하고 싶습니다.
타. 19번 대회 참가 선수 중 가장 적은 타수를 기록한 경기자가 최종적으로 승자가 되는 경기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럴 경우에 이 터치를 한번 하면요, 정지 화면 버튼이 나옵니다. 정지를 했는데, 자, 이렇게 정지를 시켰는데 여기 플레이 버튼, 이런 버튼 때문에 글자를 잘 못 읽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여백을 한 번 더 이렇게 터치를 시켜줍니다. 빈 여백을 이렇게 터치 시켜주면은 그 포인트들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보고 있다가요, 다시 돌리고 싶으면은 터치, 플레이 버튼.
정답은 스트로크 플레이 방식이 됩니다. 가.
자, 계속해서 2배속으로 보고 싶다.
20번 샷을 한 공이 안쪽으로 쫄려서
그럴 경우에는 터치를 한번 하고요.
22번 티잉 그라운드에서 골프 방향을 정한 다음 티 위에 놓인 공을 치려고 클럽 헤드를 갖다 대면서 자세를 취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톱니바퀴를 터치 하면은 재생 속도가 여기 나옵니다. 재생 속도를 터치, 여기서 1배속, 1.2배속, 1.5배속, 2배속 이렇게 있습니다. 자기 원하는 배속을 이렇게 눌러서 1.5배속을 하든지 이렇게 하면은
어드레스라고 합니다. 23번 파크 골프 용어로 파5홀에서 2타로 홀 공격을 넣었다면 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계속해서 1.5배속으로 이렇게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마이너스 3타입니다. 이런 경우 알바트로스라고 합니다. 24번 대회 시 참가 선수 중 가장 적은 타수를 기록한 경기자가 2명 이상이 있을 경우 홀을 지정하여 승자를 가리는 경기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원위치 하고 싶으면요. 다시 터치, 톱니바퀴,
서든데스 방식입니다.
재생속도
25번 샷의 종류 중 긴 풀에 공이 정지하여 깃대를 향해 치거나 페어웨이로 빼내려고 시도하는 샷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1배속 이렇게 하면 원래대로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잠깐만 2배속을 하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2배속입니다.
긴 풀 러프입니다. 러프에 있는 공을 쳐내는 것을 러프샷이라고 합니다. 기출문제 B입니다. 1번 경기 중에 티샷을 하고 나서 자신의 공의 위치를 확인하려고 홀 쪽으로 먼저 나가도 동반자의 샷은 상대방에 되지 않는다.
놓으면은 원위치.
안전사고 지역 주민의 공공 복지 및 정서생활에 기여하는 스포츠이다.
영상을 조금 건너뛰고 싶을 때는 영상 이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이 오른쪽에 더블 터치를 하면은 10초만큼 건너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나가 되겠습니다. 7번 파크 골프장 내 코스에는 자, 5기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더블 터치, 따닥, 10초만큼 앞으로 건너뜁니다.
고 주장하였다.
따닥,
지면에 떨어져 우천시 페어웨이에서 자신의 공에 지렁이 묻어 있어 이를 답은 O가 되겠습니다.
따다닥 세 번 하면은 20초만큼 됩니다. 따다닥 20초, 따닥 10초, 따다다닥 네 번 하면 30초만큼 이런 식으로 건너뜁니다.
그렇다면 하지만 헛스윙 7번 그림에서 볼 마크가 티를 사용하지 않으면 2벌타가 홀인 경우에 7타를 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 영상을 중앙으로 해서 반대쪽으로 하면은 반대편으로
8타째는 8타를 넣어도 더블파, 못 넣어도 더블파 8타입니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는데
따닥 10초,
9번입니다.
따닥 10초,
그래서 스트로크 1타로 하면 된다.
따닥 하면 10초만큼 뒤로 갑니다. 따다닥 하면 20초, 따다닥 20초, 따다다닥 30초.
티 이동시킬 수 하고 다음 샷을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건너뛰기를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동영상 보면서 재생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보면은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8번 파3홀에서 티를 사용하지 않고 티.